자, 이제 요거 한번 볼게요. 쭉 설명을 좀 할 테니까 우리 증감표라는 거 알잖아요. 증감표. 그래서 일단은 기본적으로 다항함수에서는 이제 증감표를 만드는데, 증감표에서 우리 이런 거 있잖아요. x, fx, f'x, fx 이렇게 해서 내가 알파, 뭐 베타, 감마가 있을 때 얘가 0, 0, 0이 나오고 얘가 알파를 기준으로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이렇게 나온다면 얘는 증가, 감소, 증가, 감소했던 거. 이거 기억나십니까? 기억했죠?
네.
네. 자, 그러면 내가 만약 여기를 증가로 바꾸면 요 값은 극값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네.
얘는 극소값, 얘는 극대값. 괜찮습니까?
네.
네.
그래서 이거 가장 기본적인 게 뭐였냐면 문제를 좀 띄엄띄엄 풀려고 해요, 오늘. 알겠죠? 자, 무슨 얘기냐면 내가 어떤 함수에서 미분한 함수가 여기서 얘가 알파, 베타, 감마, y는 f'x예요. 자, 이렇게 나왔다면 fx의 그래프는, 자, f'x가 여기가 플러스고요, f'x가 여기가 마이너스고요, 얘가 플러스고 얘가 플러스인 상태이기 때문에 알파, 베타, 감마에서 얘는 뭐 y값은 어딘지 모르겠지만 얘는 증가하다가 얘는 감소하고 얘는 감소해서 증가로 바뀌는 게 여기에요. 그죠? 그리고 얘는 증가해서 증가로 바뀌는 거죠. 됐습니까?
네.
네.
뭐 이런 식으로 나오겠죠? 됐나요? 그래서 우리는 지금 뭐야? 이 값들을 우리는 극대값, 얘는 극소값, 그 다음에 여기는 뭐 변곡점이 되겠죠. 맞습니까? 변곡점이 될지 어떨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요 답으로 나온단 말이야. 자, 그러면 제가 3차 함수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하려고요. 아, 3차 함수 전에 요것도 설명을 하려고요. 다항함수 y는 이렇게 나와 있어요. 이 그래프는 일단은 x절편은 1, 2, 3, 4가 나오잖아요. 맞습니까?
네.
네.
이 그래프 형태는 a 값이 양수면 어떻게 될까요? 일단 1, 2, 3, 4를 찍었어요. 자, 여러분들 그림을 한번 손가락으로 한번 해볼래요? 제가 같이 볼 테니까. 이 그래프 어떻게 돼요? 한 개예요. 어떻게? 여기가 올라가 아니면 여기가 내려가?
올라가요.
올라가요. 맞지?
네.
그래서 항상 이 최고차항의 계수를 먼저 보세요. 이게 양수면은 여기부터 드립니다. 여기서 4에서는 어떻게 해? 중을 가져? 아니면 뚫고 지나가? 아니면 튕겨? 4에서는? 이렇게 돼요? 아니면 이렇게 돼요?
핑계요? 네?
왜 튕겨, 씨. 남자친구 사귀어? 자, 봐. 뭐냐면은 니네들 봐. 이 지수가 헷갈리면 나중에 수능난제를 검색하도록. 제가 이제 찍어놨으니까. 요거 보면은 이 지수가 짝수면은요, 얘는 튕겨. 홀수면 뚫어요. 알겠습니까?
네.
홀수면 뚫고요. 짝수는 튕겨. 짝수는 튕기고 홀수는 뚫어. 짝수는 튕기고 홀수는 뚫어. 이렇게 되는 거예요. 괜찮습니까?
네.
아니, A가 음수라면 얘는 오른쪽에서 이제 모든 그래프가 오른쪽에서 출발해요. 얘는 튕기고요. 얘는 뚫고요. 얘는 튕기고 얘는 뚫어. 이런 식으로 하는 거예요. 괜찮습니까?
네.
네.
오케이. 그래서 여러분들 여기서 이제 극값을 찾으면 이게 극소가 되는 거고, 뭐 여기 극대값이 나올지 안 나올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요따구로 나온단 말이야. 대충. 이해되시죠? 무슨 얘기인지.
네.
그래서 내가 왜 이 얘기를 했냐면 여러분들 3차 함수 그릴 때도 마찬가지예요. 3차 함수도 y는 a의 x-1의 제곱 x-2 이런 게 있고, y는 a의 x-1의 세제곱이 있고, y는 a의 x-1 x-x-3 이런 게 있고, y는 a의 x-1 x의 제곱 더하기 x 더하기 1 이런 거 마이너스라고 할까? 이렇게. 자, 제가 이건 뭐냐면은 기본적으로 한 중근과 한 실근을 가질 때, 삼중근을 가질 때, 서로 다른 세 실근을 가질 때, 한 실근과 서로 다른 두 근을 가질 때. 괜찮습니까?
네.
네.
네, 그러면 자, a가 다 모두 다 양수라고 했을 때 얘는 그러면 어떻게 돼? 1하고 2가 있을 때 얘는 이렇게 이런 식으로 나오죠. 괜찮아요?
네.
네.
얘는요? 이렇게 이렇게 나오죠. 얘가 1. 됐습니까? 3중근.
네.
홀수니까 뚫어버리는 거야. 얘는 다 뚫죠. 1, 2, 3 이런 식으로 나오고요. 괜찮습니까?
네.
여기는요, 1에서 만나는데 이런 하건 어디가 뭐 변곡점인지 모르겠어. 아무튼 이건 두 번 미분해야 되니까. 괜찮습니까?
네.
그래서 요런 세 가지 유형이 있는데, 자, 여기서 얘 극대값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있어요. 극소값은요?
없어요.
얘는요? 극대값, 극소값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얘는요?
있어요.
있어요.
있어요. 얘는요?
없어요.
자, 특징. 이 3차 함수는요, 3차 함수들은 극값이 하나만 존재하지 않아. 두 개가 존재해, 무조건. 극대값, 극소값이 동시에 존재해. 아니면 아예 없든가. 괜찮습니까?
네.
그러니까 극값이 존재하면 극대극소가 존재하고, 극값이 없다면 아예 없는 거. 괜찮나요?
네.
자, 그럼 여기서 봐. 얘를 미분하고 얘를 미분하고 뭐 미분할 건데, 미분하기 전에 앞서서 여기 극대 극소가 존재한다는 건 얘 미분했을 때 0 되는 값이 몇 개?
두 개요.
두 개. 얘는요? 없죠.
네.
없긴 뭐가 없어. 여기 봐야 되는데. 이거 미분해서 0 되는 값 몇 개?
하나,
한 개. 어디 무슨 근? 중근. 얘는
세,
미분하면 두 개. 얘는 미분해서 0 되는 값 있어 없어? 없어. 그래서 자 이제 봐. 3차함수에서 y는 이렇게 있는데요. 자, 얘가 극값을 갖기 위한 조건. 갖기 위한 조건. 이러면 어떻게 돼? y prime을 했을 때는 3ax의 제곱 2bx 더하기 c는 0이라고 했을 때 이거의 판별식 b제곱 마이너스 3ac는 0보다 커야 된다 이런 얘기예요. 괜찮습니까? 그럼 반대로 극값을 갖지 않기 위한 조건. 얘는 어떻게 돼요? f'x를 했을 때 판별식 d가 0보다 어떻게 해야 돼? 뭐야? 뭐야 이거 목불식정이야? 이거 뭐야? 어떻게 해야 돼?
저,
자, 서연아 뭐야?
잠깐만.
작거나 같다. 아 이거 아니면 이거지. 됐습니까? 이퀄 0일 때, 판별식 d가 0일 때, 얘는 판별식 d가 0보다 작을 때. 이해돼요?
네.
네. 오케이. 여기까지 우선 정리하시고. 아참, 그리고 서연아, 너 자이스토리 있니 혹시?
수투는 없.
수투는 없어요? 수투 자이스토리를 하나 사야 될 거야 아마. 이것도 알겠죠? 이거는 아마 대부분 우리 화요일날 나갔었는데 지금 아직 시험이 다 안 끝나서 애들이 지금 이렇게 나오고 아마 숙제도 요게 나가질 거예요. 이번 주 토요일 날은. 그래서 다음 주 화요일 날은 숙제 가져오셔야 되니까 그거를 준비해 두시는 게 좋아요. 자이스토리 그냥 요 수투 이렇게 된 거? 알겠죠?
너무 이게 시시한가? 조금 난이도를 좀 올라가 볼까? 4차까지 하고.
이거 두 개가 연결이 안 되잖아. 미만의 거리가 약합니다. 그게 약간 14차가 높습니다. 하자마자 그렇지 않아요. 아, 그렇진 않은데 두 개를 빼가지고 전체 내용을 만들어야 돼. 문제 잘
됐죠? 여기 왼쪽은 지워도 되죠? 여기는?
네.
거기는 step by step하고 그 다음에 조금 높이를 일단은 숙제를 제가 다시 한번 드릴게요. 그러니까 그거는 숙제 해오시면 될 것 같아요, 이번 주에. 그리고 제가 오늘은 모의고사 문제 몇 개 하고 요거 좀 보여드릴 테니까 한번 보시고, 아직 다 안 됐으니까 몇 개 풀고, 기본적인 거 몇 개만, 기본 문제 있잖아요. 기본 문제는 좀 몇 개만 좀 풀게요. 다 풀진 않을 거야. 어차피 문제들 그냥 뭐죠? 그 진간표 보고 막 이렇게 하고 그런 거라서 노가다들이 많아갖고 그건 좀 생략하고 몇 개만 제가 좀 추려서 풀고 그 다음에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6단원은 아마 다음 시간에 나올 거예요. 이번 주 토요일 날 10시 오시면은 그때 하는 걸로 하고. 다 했어요?
네.
자, 그러면 여기서 요거 사차함수. 어? 근데 이거 안 껐나 봐. 미치겠다 진짜. 나 왔다 갔다 다 안 돼. 자, 그럼 봐. 됐어? 알아서 보겠지. 자, 사차함수. 사차함수는 뭐냐면, 자, 내가 예를 들어서 A에 y는 ax-1, x-2, x-3, x-3 뭐 이런 식으로 나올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y는 ax-1의 제곱, x-2의 제곱 이렇게 나올 수 있고, y는 ax-1, x-2의 세제곱 뭐 이렇게 등등등 쭉 나올 수 있단 말이에요. 그죠? 맞습니까?
네.
그 중에 뭐 허근도 있을 수 있고요. 괜찮아요?
네.
자, 그러면 얘를 미분하면 뭐가 돼? 사차함수를 미분하면 일단 3차함수가 될 거예요. 맞습니까?
네.
그럼 3차함수는 좀 좁아져. 이런 형태의 그림이 나오잖아요. 맞습니까? 그럼 3차함수에서 만약에 내가 예를 들어서 그림이 x축을 기준으로 이렇게 나왔어. 이렇게 나왔어. 또는 뭐 이렇게 나올 수도 있어요. 괜찮습니까?
네.
네.
뭘 기준으로 보냐면 이 x축의 밑에 부분과 윗부분, 즉 마이너스에서 플러스로 간 부분이 한 개 있느냐, 아니면은 이렇게 나오느냐, 아니면은 뭐 이거 이렇게 나오느냐 등등등이 나올 수 있겠죠. 괜찮습니까?
네.
자, 그럼 봐. 자, 만약에 이런 식으로 나오면 마이너스에서 플러스로 하니까 이걸 다시 4차함수로 보면 얘는 4차함수의 그래프가 어떻게 되냐면 감소했다가 증가하는 형태가 돼요. 맞아요? 이해되시죠?
네.
이런 형태는요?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감소, 증가, 감소, 증가. 맞아요?
네.
네.
얘는요?
마이너스, 플러스, 플러스, 감소, 증가, 증가. 맞죠?
네.
자, 특징. 얘는 극소값이 존재하죠, 그죠? 얘는 극소값 두 개네요. 극대값 한 개고. 얘는 극대값 있어, 없어?
없어요.
없어요. 자, 그럼 여기서 a가 양수일 때야. 자, y는 ax 4제곱 더하기 bx 세제곱 더하기 cx제곱 더하기 dx 이렇게 있어요. 자, 그럼 얘를 미분합니다. 이렇게 나왔어요. 됐습니까?
네.
네. 자, 여기서 내가 a가 양수일 때 이 fx라고 할게요. Fx가 극대값이 같지 않기 위한 조건 어떻게 될까요? 얘가 극대값이 없대. 그럼 이거 아니면 이거죠, 그죠?
네.
네.
그럼 이 그래프가 어떻게 돼? 어떻게 되죠? 하나요? f'x 어떻게 돼?
중근.
F'x가 중근. 하나 했으면 하나 해줘야지. 뭐? 쌤은 뭐예요?
허근이거든요.
허근?
네.
중근 허근? 잘 갔다 왔습니까? 여기 어디야 여기?
삼중근이랑
삼중근.
중근,
그치.
허근.
중근. 그리고 한시근 헌허근. 무슨 냐면 아, 두허근. 그럼 뭐냐면 f'x가 어떻게 해야 돼? A의 x-알파, x-베타의 제곱 이런 형태가 되든가. 괜찮습니까?
네.
A의 x-알파의 세제곱이 되든가. 괜찮아요?
네.
A의 x-알파의 여기가 허근이 되는 이런 형태가 되겠죠. 됐습니까?
네.
그럼 사차함수의 그래프 형태가 어떻게 되냐면 얘는 알파하고 베타, 알파에서는 0이고 베타에서는 0인데 얘는 중근을 가지니까 얘는 어떻게 되면 알파, 알파 베타보다 작다고 할게. 이렇게 된다면 얘는 얘가 베타고 얘가 알파예요. 여기 미분계수가 0이 된단 말이야. 괜찮습니까?
네.
얘는요? 얘는 이렇게 되는 형태예요. 알파에서 그냥 3중근 이렇게 되는 형태. 그럼 얘는 어떻게 돼? 이렇게 되는 거야. 얘가 알파일 때 극소값을 갖는데 이거는 미분계수 0이 되는 놈이 없다는 얘기예요. 괜찮습니까?
네.
그래서 요 형태 잘 기억해 두시고요. 자, 그러면 그거 한번 잠깐 볼게요. 여러분들 기본 문제 10번 한번 보세요.
10번. 뭐야 이건? 자, 10번 보시면요. fx는 x의 4제곱 마이너스 4x의 세제곱 그 다음에 더하기 2ax의 제곱. 자, 이것이 극대값을 가지지 않을 때 실수 a값의 범위를 구해라. 자, 극대값을 안 간대. 그럼 f'x는 뭐예요? 4x의 세제곱 마이너스 12x 제곱 더하기 4ax 이렇게 나오죠. 그럼 이거 4x로 묶으면 얘는 x제곱 마이너스 3x 더하기 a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맞습니까?
네.
얘가 어떻게 해야 돼? 자, 극대값 존재 안 한대. 그럼 얘는 이렇게 하는 거야. 4x제곱 x 마이너스 알파 이렇게 되든가 4x x 마이너스 알파의 제곱이 되든가. 괜찮습니까?
네.
4x가 허근을 갖든가 아니면 4x의 세제곱이 되든가. 근데 봐. 여기 x에 대해 0을 집어넣으면 0이 나온다면 a가 0이 돼야 되는 거거든요. 맞습니까?
네.
그럼 자, a가 0이면 어떤 현상이 벌어지면 4x x 마이너스 4x 제곱에 x 마이너스 3이라는 이런 형태가 나오는 거죠. 맞아요? 때려 죽여도 이런 형태는 나올 수가 없단 말이야. 괜찮습니까?
네.
이놈 때문에, 이놈 때문에. 됐죠? 그래서 이런 형태. 아니면은 얘가 중근을 가지면 되겠죠? 9 마이너스 4a가 0이 되는가 아니면 9 마이너스 4a가 허근을 갖든가. 이거 합쳐주면 뭐야? 4a가 9보다 크거나 같다 나오는 거죠. 그럼 a는 4분의 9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괜찮습니까?
네.
이해되시죠? 오케이. 그래서 요러거나 또는 요런 거예요. 알겠습니까? 우선 여기까지 정리해 주시죠.